좀 이게 깎여 맞는, 심하게 깎여 맞는 볼이 좀 나오시고. 근데 지금 딱 183m 정도 나가시네요. 네, 한번 더 쳐볼게요. 오케이. 혹시 이 트랙맨 레슨 받아보신 적이 있으세요?
한 번 예전에 한 번.
한번 받아보신 적 있으세요? 이 트랙맨 레슨 할 때 그 이제 제일 많이 보는 게 뭐냐면은 요 어택 앵글이랑 클럽 패스 요 두 가지인데, 어택 앵글은 이제 진입하는 각도인데 마이너스면 찍어 친 거고 플러스면 올려 친 거고, 클럽 패스는 마이너스면은 out in, 플러스면 in out. 근데 지금 보면은 찍혀 맞으면서 out in이 심해요. 지금 그것 때문에 지금 공이 심하게 깎여 맞고 공이 위로 높이 떴다 뚝 떨어지는 약간 그런 현상이 나타나시는 거거든요. 그래서 요 두 가지를 조금 수정을 하면은 좀 이제 휘는 양도 줄어들고 공도 훨씬 멀리 똑바로 가실 거예요. 한번 어드레스 해볼게요. 자, 여기까지 한번 보내볼게요. 오케이. 자, 했을 때 헤드 면이 이렇게 돼 있는 게 아니고 살짝 이렇게 엎어져 있는 게 좋아요.
네. 예.
그리고 오른쪽 허리를 뒤로 조금만 보내고. 자, 공 보고 있어 볼까요?
네.
그렇죠, 스톱. 약간 요렇게. 그렇지. 네, 자, 이 상태에서 백스윙 올려볼게요. 이렇게 스톱. 손이 살짝 이렇게 말아지듯이 요렇게 돼 있는 게 좋아요.
네. 네.
허리 더 열어볼까요? 그렇지. 네, 이제 내 백스윙은 요렇게 돼야 돼요.
네.
헤드 좀 다 엎어주고 오른쪽 허리 더 뒤로 열어주고.
네.
네, 요렇게 해서 백스윙 한 번만 다시 들어볼게요. 백스윙 스톱. 그리고 오른발이 이렇게 들리면 안 돼요. 밟고 있어야 돼요. 그렇지. 오케이. 다시 하나 둘 열어주면서 그렇지. 거기서 스윙. 오케이. 좋았어요. 자, 한번 백스윙 다시 들어볼까요? 자, 오른쪽 허리를 그렇게 많이 뒤로 열어주면은 발 밟아볼까요?
네.
밟고 열어볼게요. 그러면 손이 되게 뒤로 많이 가게 돼 있죠.
네.
여기서 떨어지면 어디로 떨어지죠? 일로 떨어지겠죠.
네.
그죠? 그러니까 내가 여기를 거쳐서 이렇게 들어가야 돼요. 전에는 이렇게 나오셨었거든요.
네.
헤드 엎고 뒤로 보내서 여기로 그대로 떨어지고 몸이 도는 거예요.
네.
그러면은 이 헤드가 공 있는 대로 찾아오게 돼 있거든요.
예.
하나, 둘, 이렇게.
치면서
그렇죠. 손이 자동으로 자연스럽게 돌아가게 돼 있어요. 쳐볼까요? 처음에는 좀 어색할 수 있어요. 괜찮으니까 한번 쳐볼게요. 그렇지. 지금도 잘했는데 또 살짝 이렇게 앞으로 나온 느낌이었어요. 근데 조금 더 뒤로 한번 떨어뜨려 볼게요. 그렇지. 네. 오케이. 하나, 둘. 그렇지. 다시 백스윙에서 멈춰볼게요. 스톱. 네. 그렇죠. 네. 여기서 이렇게 만들어진 다음에 여기서 그대로 떨어져야죠. 이렇게.
네.
그대로 떨어지고 턴. 이렇게. 오케이. 자, 그렇게 해서 한번 쳐볼게요. 그러니까 오늘은 딱 키워드가 딱 두 가지예요. 열려있는 헤드를 좀 닫아주고, 그 다음에 허리 열어서 백스윙 뒤로 보낸 다음에 그대로 떨어지고, 그 두 가지만 오늘 집중적으로 한번 해볼게요. 그렇지. 자, 지금 아까보다는 그래도 훨씬 좋아지시긴 했는데, 아까보다는 그래도 어택 앵글이랑 클럽 패스가 조금 줄어들긴 했는데 아직도 조금 심해요.
네. 줄었네.
다시 어드레스 해볼게요. 오케이. 지금도 뭔가 공이 좀 정확하게 안 맞은 느낌인데 그래도 아까보다는 저 수치가 많이 좋아지긴 했어요. 조금씩 이제 정상 범위 안으로 들어오고 있는데, 자, 여기까지 한번 보내볼게요. 그렇지. 자, 회원님이 여기서 오른손만 빼볼게요. 자, 여기서 지금 회원님 이 왼손에 마디가 몇 개 보이세요?
지금 두 개요. 아, 요거까지 포함 세 개.
두 개 정도 보이시죠? 세 개 정도 보이시죠?
네, 네.
근데 이거를 이렇게 회전이 되면 어떻게 되죠? 세 개 보이던 게 한 개 보이거나 안 보이죠?
예. 네, 네.
그러니까 내가 세 개 보이던 마디가 이렇게 회전이 되면서 내가 보이던 개수보다 좀 적게 보이게 이렇게 한번 회전을 해보는 거예요.
아, 네.
그렇죠. 이렇게. 이걸 뭐라고 하냐면 외회전이에요.
네.
손목의 외회전. 손목의 외회전이 일어나면서 채가 좀 이렇게 내려온다는 느낌이죠. 오른손 뒷짐 줘볼까요? 자, 여기서 하나, 둘, 외회전, 탕.
아,
외회전, 탕. 그렇지.
아, 이걸 왼손으로 만드는 거예요?
약간 그쵸. 왼손을 만드는 게 좋아요. 오른손을 만드는 사람도 있는데 일단은 왼손으로 한번 해볼게요.
네.
하나, 둘, 이렇게 들어가는 거예요. 근데 전에 회원님은 계속 out-in을 칠 때 어떻게 쳤냐? 이게 세 개 보이던 게 네다섯 개가 보이면서 이렇게 내려오는 거예요.
네. 네.
그럼 벌써 채가 많이 열려 있죠.
네.
그래서 이 외회전은 무슨 동작이냐면 채를 닫아주는 동작.
네.
외회전 주면서 턴. 이렇게 됐어요. 채가 많이 닫혀 있죠.
예.
하나, 둘, 외회전. 요 패턴이에요.
네.
자, 이제 클럽을 잡아보시고, 자, 백스윙, 스톱. 자, 여기서 내가 이 왼손의 마디를 개수를 감춰주면서 이렇게 회전하면서 내려오는 거예요. 그렇지.
어,
그러면은 내 왼손등이 어디로 돌죠?
바깥으로.
땅으로 돌죠.
예.
땅을 바라보면서 이렇게 도는 느낌인 거예요. 그렇죠. 아직 처음에는 잘 모를 수 있는데, 그래서 제일 좋은 거는 왼손 한 손으로 이렇게 좀 외회전을 느끼면서 혼자 연습하실 때도 그렇게 좀 하시는 게 좋아요.
아, 예.
한번 해볼게요.
예.
자, 틀려도 되니까 자신 있게. 아까보다는 그래도 맞는 소리는 되게 좋았어요. 공이 조금 왼쪽으로 가긴 했는데 그래도 괜찮았어요.
만질 때 느낌이 전과 다른데요.
되게 정타에 맞는 소리가 들리죠.
예, 예, 그런 느낌이에요.
잘했어요 지금. 이 손목의 외회전을 이제 할 때 이게 워낙 순식간에 내려오니까 내가 이게 잘하고 있는지 못하고 있는지 몰라요. 그래서 공을 안 치고 연습 스윙을 할 때 이제 이 한 손으로 연습하시는 게 되게 좋거든요.
네.
그래서 제가 좀 연습 방법 좀 알려드리면은, 이렇게 연습하실 때 어차피 장갑을 끼시기 때문에 이게 장갑을 낀 상태에서 내 여기 장갑 이거 뭐야, 찍찍이?
예, 예.
찍찍이인데 티를 꽂는 거예요. 이렇게 티를 꽂아주시고 어드레스를 하고 나서 여기서 백스윙 들어서 내가 외회전을 하게 되면은 손목과 이 티의 공간이 생겨요. 이 공간을 만들어 주면서 이 손목이 회전이 되는 걸 좀 느끼시면 돼요. 근데 전에 회원님이 하셨던 거는 회전이 반대로 되니까 이 티가 내 살을 찌르는 거예요.
이렇게. 예.
이렇게 내려오게 되면은 채가 심하게 깎여 맞으면서 열릴 수밖에 없는 거예요. 이 공간 한번 만들어 주고 그 다음에 턴. 약간 이런 식으로 회전시켜주고 그 다음에는 이제 몸이 리드를 해주면은 자연스럽게 공이 좀 빗맞았는데 약간 이렇게 드로우성으로 저렇게 약간 드로우성으로 공이 가게 돼 있어요. 약간 저렇게 드로우로 만드는 게 지금 회원님한테 가장 시급한, 네, 저거를 한번 해볼게요.
네. 저도 저렇게 치고 싶어요.
자, 공간 만들어 볼까요? 그렇지. 그 다음에 스윙. 그렇게 이제 패턴이 될 거예요. 다시. 자, 하나, 공간 만드는 거 둘, 그 다음에 스윙. 그렇게 되시는 거.
지금 너무 잘했어요. 잘했어요.
느낌이 다른데요, 진짜.
맞는 느낌이 훨씬 좋죠.
예.
예, 잘했어요 지금. 그렇지. 자, 이거 한번 볼게요, 데이터를. 그렇죠. 아까보다 저 데이터도 훨씬 좋아지고, 저 스매시 팩터라고 보이시죠?
아, 예. 네.
저게 이제 1.45가 거의 이제 뭐 한 공에 전달된 힘을 말하는 건데, 저 정도면 한 95점? 거의 100점에 가까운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가진 힘의 100%의 힘을 전달했다는 뜻이에요, 아까보다. 오케이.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거, 저 스핀량 2250 보이시죠?
네.
저게 2000 초반대 나오는 게 가장 좋거든요. 근데 아까는 막 4000, 3000, 그러니까 백스핀이 많다는 뜻이에요.
예.
저 2000 초반대가 제일 좋아. 아, 좋다. 좋은데요?
감사합니다.
소리가 달라요, 소리가. <laughs> 잘하고 있습니다. 그렇지. 아까보다 훨씬 맞는 느낌은 좋아요. 근데 지금 공이 왜 왼쪽으로 가느냐? 옛날에 내가 슬라이스를 많이 의식해서 이게 덮어치는 습관은 좀 남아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계속 내가 슬라이스가 싫으니까 채를 이쪽으로 당기게 돼 있어요. 근데 지금은 안 당겨도 똑바로 가는데 당기는 습관이 남아있으니까 저렇게 왼쪽으로 가는 거야. 그러니까 이제는 흔히 말해서 약간 한시 방향으로 오른쪽으로 밀어친다 생각해도 돼요.
그게 제일 무서운 건데요.
그게 제일 무섭죠.
예.
근데 이제는 절로 가야지 똑바로 가요. 이제 한번 마음 놓고 한번 해볼게요. 이렇게. 자, 외회전 만들고 한시로 이렇게 해야 똑바로 가는 거 한번 보실래요? 그렇지. 거의 가운데로 뭐, 그렇죠.
일로 밀어치는
그런데도 공이 왼쪽 갔다는 거는 내가 조금 더 한시로 밀어도 된다는 뜻이에요.
215죠.
그렇죠. 살살 쳤는데. 예. 그러니까 이런 내가 가지고 있는 동작들의 문제를 해결하니까 세게 안 쳐도 쉽게 멀리 가는 거예요. 데이터들이 좋아지니까. 좀 정리를 해드리면은, 일단은 이 티가 내 손목에 찔리듯이 손목이 이 방향으로 회전이 되면서 이렇게 엎어치는 동작. 그래서 내가 이 왼손목에 외회전을 줘서 손이 동그랗게 말리는 느낌을 가져주시고, 여기서 이제 몸이 리드가 되면서 빵 뿌려주면은 일단은 슬라이스는 안 날 거예요. 근데 아까 회원님이 하셨던 것처럼 저렇게 왼쪽으로 갈 수는 있어요. 근데 왼쪽으로 가는 게 오히려 더 긍정적인 상황이니까 왼쪽으로 가는 건 너무 신경 쓰지 마시고, 일단 외회전 이후에 몸 일어나는 거 조금 주의해주고, 그 다음에 이제 몸이 이렇게 쭉 리드를 해주면은 나중에 이쁘게 뜨면서 멀리 똑바로 가실 거예요. 약간 드로우성으로. 맞는 소리가 어우.
들어오고 지금 223m.
이렇게 힘 안 준 것 같은데.
가볍게 그냥 이렇게 왼손으로 쫙 뿌려지면서, 예.
네, 그냥 어,
그러니까 훨씬 임팩트도 훨씬 잘 맞고, 예. 데이터가 전체적으로 다 좋아졌어요.
아, 클럽 패스는 아직 근데 제가 약간
예. 약간 그런데 사실 저 클럽 패스도 무조건 인아웃이 좋은 건 아니고 인아웃이든 아웃이든 플러스 마이너스 5도 안으로 들어오면 정상이라고 하거든요.
네,
근데 저 정도면 거의 정상이에요.
제가 꿈꾸던 <laughs> 그 궤적이네요.
그쵸? 이쁜 드로우라고 하죠.
네, 감사합니다.
예. 저런 굳이 나오고. 예. 그래서 일단은 그렇게 연습을 좀 한번 해보세요.
감사합니다.
고생 많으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금방 좋아지실 거예요.
예.